얘들아.
민준.
야, 근데 이거 아이오닉5 좀 어때, 타보니까?
야, 솔직히 너무 좋아. 이 뭐 내가 K5, K7 하이브리드 타잖아.
어,
근데 그 하이브리드 차량을 타다가 이 전기차를 본격적으로 타보려고 지금 2주 동안 렌트를 해서 타고 있어.
응,
그냥 한마디로 축약할게. 충전 빼고는 모든 게 우월하다.
어. 너 K7이 오래돼서 그런 거야? 그런 거 아니야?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나는 이 동력 구동계 자체가 이 전기차가 우수하다.
어, 어,
그거를 확실하게 체감을 했고, 하지만 충전이 역시나 좀 힘들다.
응, 어,
그래서 이 차량이 구매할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말씀을 드리고 싶더라고.
응, 음.
그래서 내가 보자고 했지.
전기차랑 하이브리드랑 다시 살 기회가 있다면 어떤 거 살?
지금 시점에 전기차면은 하이브리드 살 것 같고, 지금보다 충전 편의성이 개선된다면 전기차 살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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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 기준은 나중에 탑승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어, 알았어. 그러면 전기차 충전이 불편하다고 했잖아. 경험한 거야, 그러면?
아, 말도 마. 내가 또 경험을 또 했잖아. 지방을 가려고 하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우리가 아는 주행거리와 그 다음에 충전의 편의성과 실전으로 부딪히면 좀 다르더라?
어,
야, 생각해봐. 지금 이 차의 주행거리 한 500km 나오잖아.
음,
그러면은 대한민국이 서울에서 부산이니까 500km, 한 400 몇십 km 나오잖아.
음,
그럼 쌉 가는 문제 없잖아, 맞지? 근데 실전은 조금 다르다.
음. 충전 거리가 실제 주행 거리랑 다르다는 게 무슨 말이야?
일단은 지방을 좀 많이 가시는 분들은 전기차 구매를 지금 시점은 좀 맞지가 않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응,
왜냐하면 전기차 풀 충전 있잖아.
응,
full to full 해가지고 한 480km 막 이렇게 가잖아.
응,
근데 실질적으로 내가 집밥이나 완벽한 충전 환경이 없다면 키로라는 주행거리를 체감하기가 어려워요.
음, 음,
그러면은 본인이 지금 살고 있는 구축 아파트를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음,
충전할 데가 솔직히 많이 없어요.
음,
대신에 충전소는 좀 많아요. 근데 집에서 충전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그러면 충전소에서 급속 충전으로 충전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급속 충전 요즘 엄청 많이 발달돼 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문제 빠른 충전이 0에서 100%까지 다 빨리 되는 거 아닌 걸 혹시 알아?
음. 아, 몰랐어.
몰랐지?
응, 응, 응.
급속 충전하면은 0에서 50%까지만 빨리 충전돼.
어, 아, 응, 응,
그러면은 충전하다가 오래 걸리니까 그냥 충전하다 나와버려. 그러면 완충이 안 된 상태로 그냥 사는 거지.
응, 응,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럼 이 차가 full to full로 해서 한 480km 간다고 했을 때 실제로 주행거리 300km 찍어서 운전을 한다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집밥이 있으면 진짜 full to full 가능한데, 집밥이 없는 대부분의 아파트 거주민들은 그게 힘들다.
응,
그럼 지방을 간다고 치면은 400km를 한 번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응, 응,
자, 중간에 충전을 해야 되지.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럼 내가 만약에 여기서 서울에서 부산을 갑니다.
응,
그럼 서울에서 부산을 가면은 여러 가지 루트가 있잖아.
응,
이를테면 중부 내륙을 탈 수도 있고 경부고속도로를 탈 수도 있고.
응,
여기서 몰랐던 점을 알게 돼요. 고속도로의 충전소가 막 고장이 나 있거나 기껏 가면은 막 앞에 또 충전만 밀려 있어.
어, 아, 응,
맞지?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응,
그 충전소에서 충전을 못하는 경우가 생겨. 그러면 다음 충전소를 향해서 달려가야 되는데, 분당에 출발해서 창녕 갔다가 창녕에서 울산 갔다가 울산에서 다시 또 분당으로 올라온 적이 있었는데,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막상 내려가려고 하니까 그 분당에서 창녕을 내려가는 가장 빠른 길이 중부 내륙고속도로를 타고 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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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중부 내륙고속도로는 가다가 보면 휴게소가 몇 개 없어.
아,
그러면은 난 걱정해서 만약에 충전 못했을 경우에 내가 우주 미아가 될 수가 있다.
음, 음,
그게 딱 걱정되는 거지. 그래서 나는 이제 전날 막 연구를 한 거야. 전날 연구를 해서 경부를 타고 가야 되는데, 경부를 타고 갔다가 우발계획 뭐 이런 걸 세워야 돼. 금강휴게소에 없으면은 고장나 있거나 뭐 사람이 밀렸으면 옥천휴게소를 가고, 그게 안 되면 추풍령을 간다.
음, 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경부고속도로는 휴게소 간의 간격이 굉장히 촘촘해.
음,
그러니까 이제 그게 가능한데, 경부고속도로가 아닌 중부내륙고속도로는 휴게소 간의 간격이 막 100km 넘게 떨어져 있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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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주 미아가 될 수가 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자. 전기차를 타고 장거리를 계속 뛰시는 분들은 진짜 경부고속도로 1, 2를 이용해야 된다.
아, 하긴 대부분의 리뷰가 경부고속도로 기준으로 어, 누가 철원을 이제 그 기준으로 하지 않고, 뭐 강화도를 기준으로 하는 것도 없고, 그런 영상이 없으니까, 진짜로.
그렇지. 그게 바로 유튜브의 진실이지. 그런 영상이 없는 거지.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 전기차를 타시는 분들은 지극히 시내 주행 위주, 아니면은 정말 집밥이 완벽하신 분이 타셔야 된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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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제 그냥 소회예요.
음,
근데 저는 전기차 본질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 전기차 솔직히 되게 좋아.
음,
고급차의 기준이 결국은 독일차, 일본차인데 두 가지다.
킬로미터 이상 구간입니다.
독일차의 힘, 빠른 응답성, 독일의 트윈 터보 뭐 이런 거잖아.
음, 음,
그 다음에 일본차의 정숙성, 렉서스로 대표되는 일본의 쥐죽은 듯이 조용한 완벽한 차.
음, 음,
근데 전기차는 둘 다 만족이 돼.
어, 아하,
독일차와 일본차, 우리가 생각하는 고급차, 이 두 개를 powertrain 자체가 만족을 시켜버리는 거지.
어, 음,
powertrain 자체나 이런 걸 보면 전기차만한 차가 진짜 완벽하다.
음, 어, 음, 음,
근데 주행거리가 짧다. 이게 지금 문제다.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멀리 가면 KTX 타세요. 차를 뽑는 사람들이 자유로운 어떤 이동과 지방 이동 이런 것도 다 생각을 해야 되는데, 가족과 놀러가고 충전 스트레스까지도 비용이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그럼 이를테면은 지금 현재 왜 하이브리드가 엄청 많이 인기가 있잖아.
음,
하이브리드가 엄청 많이 인기가 있는 이유, 요즘 막 기사 막 나오잖아. 전기차 뭐 잘 안 된다 뭐 이런 이유가. 그럼 3,500만 원짜리 차라고 치자.
음,
3,500만 원짜리 차인데 하이브리드는 4천만 원 정도 할 것 같고, 그러면 전기차는 5천만 원이 넘어가요.
음,
그럼 전기차 5천만 원 넘어가는데 전기차 보조금 받아가지고 얼추 맞춰.
음,
그럼 하이브리드 차 가격인 3 넘는 가격에 실제로 전기차 가격이 맞춰져.
음,
그러면은 전기차는 주유 비용이 싸니까 전기값이 싸비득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실질적으로는 충전 스트레스 비용이 있다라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더 비쌀 수가 있다. 그래서 전민준의 유튜브에도 보면 전기차 현타 나오셔가지고 막 이제 <laughs> 인터뷰 하셨다가 이제 이제 좀 강성 유저들한테 테러 받으시고 좀 상처 받으시고 이러신 분들 계시잖아.
어, 어, 내렸지, 그 영상. 어,
이제 그런 사람도 분명히 있는 거야, 사실 알고 보면.
어,
근데 전기차는 구동계로서는 진짜 완벽하다.
음,
지금도 보면 내가 하이브리드 차를 제일 좋아했던 거는 진동이 적다는 거였거든.
음,
왜냐하면 항상 ISG 기능이 주행 중에도 계속 켜져 있는 거.
음.
근데 전기차는 늘 진동이 없어.
아이오닉5 타고 너무 많은 걸 아는 척 하는 거 아니야?
아, 나 전에 아이오닉 6도 잠깐 탔었잖아.
어, <laughs> 어,
아, 물론 내가 좀 욕을 하긴 했지만, 아, 그 얘기도 좀 할게요.
어, 어,
그 아이오닉 6 처음에 제가 엄청 깠는데 그게 나중에 재발견됐어요.
음,
그 사람들이 재평가하면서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음,
이제 그 저의 성견지명이 맞았다. 이거 약간 좀 디자인이 좀 에러다. 그 아이오닉 5는 그에 비해서 디자인 너무 예쁘잖아.
음, 음, 음,
진짜 전기차스러움, 그 다음에 현대의 어떤 포니로부터 이어지는 헤리티지, 이걸 다 연결한.
음, 음,
인테리어도 보면 그렇게까지 고급스럽진 않지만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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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든 게 다 좋아. 단 주행거리만 빼고. 주행거리 적으신 분들은 사셔도 상관없는데 주행거리 많고 지방에 민준이 너도 이제 철원 쪽에 <laughs> 연고가 있고 그러다 보면 주행거리 때문에 많이 힘들 수가 있다.
음, 음,
그거를 생각해서 지금 그런 분들은 그냥 하이브리드 카를 타시는 게 맞다.
음.
하지만 미래는 전기차가 확실하다.
또 이것도 궁금한데, 만약 그 보조금이 없으면 전기차를 살만한가?
아, 못 사지. 보조금 없으면 전기차 못 타고, 보조금이 없으면 전기차 못 사고.
<laughs> 어,
그럼 지금 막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음,
중국에서 지금 3천만 원짜리 전기차 많이 나오는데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냐.
음, 음,
그 중국에서 다 보조금 준 거잖아. 중국 자체에서 산업 활성화 한다고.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아직까지는 좀 그렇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솔린 차나 하이브리드 카 보면 연료를 만땅 채우면 한 1000km 가잖아요. 900km, 1000km 가거든. 그 정도가 돼야 된다. 근데 그렇게 되려면 전고체 배터리라는 게 있어요.
음,
전고체 배터리가 상용화 돼가지고, 전고체 배터리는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그 삼원계라든지 LFP 배터리에 비해서 2배 이상을 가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제일 처음에 50% 이상 충전하면은 충전 속도가 느려진다. 그러니까 50%만 충전하고 가도 400km, 500km 갈 수 있는 거예요. 그 시대가 되면은 전기차를 탈 수 있다. 충분히.
음,
그러니까 지금 형태로는 아니다. 하지만 전기차를 부정할 필요는 전혀 없는 게, 주행거리 짧으신 분들은 얼마든지 전기차가 괜찮고, 무엇보다도 전기차는 정말 밝은 미래가 있어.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걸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이폰 처음 나왔을 때 블랙베리라는 핸드폰 기억나?
음,
그때 막 오바마가 막 블랙베리 막 쓰고 막 뭐 스마트폰의 상징이었잖아.
음, 음,
근데 블랙베리는 상방이 닫혀있던 기술이었어.
음,
그 상태에서는 업무용으로는 가장 완벽한 기기일 수는 있는데, 그 아이폰 같은 경우는 상방이 열려 있었던 거지.
음, 음,
거기 이제 종합 엔터테인먼트 기계, 뭐 게임 기계, 뭐 이런 식으로 뭐 지금 우리가 열심히 보고 있는 유튜브를 큰 화면으로 보고 이런 것까지 상방이 다 열려 있는 기술이었거든.
음, 음, 음,
전기차도 그렇다라는 거지. 전기차 보면은 내연기관에 비해서 결국 모터가 굉장히 작아요.
음,
배터리는 밑으로 들어가는 거고, 그러면은 공간을 굉장히 넓게, 그러니까 보면 지금도 이 아이오닉 5는 공간감이 굉장히 좋거든.
그치. 응, 응, 응,
지금 보면 이 다리 밑에도 보면 엄청나게 넓고. 그럼 이게 뭐냐, 지금 우리가 생각한 차의 형태가 아닌 다른 형태가 나올 수가 있다.
응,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미래는 확실한 전기차다.
음,
근데 지금은 좀 그렇다.
음,
그렇게 정의를 하고 싶다. 그래서 2주 동안 이걸 타보면서 느낀 거는 진짜 만족스러운 주행감, 가격 대비 주행 성능 세계 최고.
음, 음, 음,
근데 거기 안에서도 현대자동차가 함께 하고 있다.
음, 음,
그거 자체가 우리 세대에게는 좀 행운이고 앞으로도 괜찮을 수 있다. 그래서 현대차 지금도 이익이 잘 나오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나라가 동참하고 잘 경험할 수 있다. 이건 좋은 건데, 주행거리에 따라서 구매 여부를 결정하시라.
음, 음.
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